많은 분들이 큰 면적을 원하지만 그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따라 공간 구성이 달라질 텐데요. 이번 공고에서 공급되는 임대주택은 정말 많은 공간이 제공됩니다. 이렇게 침실이 세 개, 욕실 두 개, 드레스룸, 팬트리까지 정말 넉넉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 알림이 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임대 아파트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좋은 신도시 아파트가 내 집이 됩니다. 먼저 오늘 소개해드릴 공고를 딱 세 줄로 요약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신도시 아파트가 내 집이고 내 집이 되는 임대주택이다. 십 년 공공임대주택으로 십 년을 거주하면 분양전환됩니다. 정말 넓은 공간이 제공됩니다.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등 공간 활용이 좋아요. 제한 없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공공임대주택으로 소득 및 자산에 관계없이 청약통장만 들고 오세요. 억대 연봉자도 상관없습니다. 세 줄 요약 끝. 이 공고문은 위례 아너스포레 십 년 분양전환 공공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문입니다. 십 년 분양전환 공공임대로 십 년의 임대 기간이 종료되면 분양전환 받을 수 있습니다. 위치는 위례에 위치한 아너스포레 아파트입니다. 외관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신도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위에서 지역 전체를 내려다보면 위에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는 곳이 오늘의 대상 아파트예요. 가장 가까운 지하철은 오 호선 마천역과 거여역이 있고 단지 앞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팔 호선 남위례역까지도 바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남과 성남, 그리고 하남까지 모두 생활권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지만 위례선 트램도 들어선다고 하니 교통 환경이 더욱 좋아지겠고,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도보권에 있으며 인근의 대형마트가 포함되어 있는 스타필드가 있는 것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공급 면적은 화면에 보이는 두 가지로 공급됩니다. 그리고 면적별 모집 인원은 왼쪽에 보이는 오십구 비형에서 십 세대, 오른쪽의 평면도는 오십구 씨형으로 오 세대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적은 편이지만 현재 잔여 대기자가 없는 만큼 공가 여부에 따라 빠르게 입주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공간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침실의 개수나 욕실, 팬트리, 발코니 등 구성은 같지만 위치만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임대 조건을 설명드릴게요. 기본 임대 조건은 계약금 천육백사십육만 원을 포함한 임대보증금은 팔천이백삼십만 원이며 이때 월 임대료는 오십삼만 사천 원입니다. 이 임대 조건이 별로다, 월 임대료를 더 적게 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보증금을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화면에 보이는 임대 조건 범위 내에서 임대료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월 임대료를 적게 내고 싶으신 분들은 보증금을 육천사백만 원까지 추가 납부할 수 있으며 그러면 월 임대료가 이십일만 사천 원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반대로 보증금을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이곳을 보시면 되는데요. 월 임대료를 십팔만 원 정도 더 추가 납부한다고 하면 임대 보증금을 천팔백삼십만 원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경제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조절하시면 좋겠네요. 다음은 신청은 누가, 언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간단히 요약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신청은 수도권에 거주하고 있고 청약통장을 가입한 지 일 년 이상 된 분들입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일 그리고 이십오일에 가능하며 청약저축 가입 기간에 따라 상이합니다. 신청 방법은 인터넷 또는 모바일만 가능하며 현장 방문 신청은 불가한 점 유의해주세요. 그럼 세부 조건 및 일정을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신청 자격은 모집 공고일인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삼일을 기준으로 서울시, 경기도, 인천광역시에 거주하고 있어야 하며 만 십구 세 이상 성년자로 무주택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다만 해당 지역의 십 년 공임기 계약자이거나 그 세대에 속한 분들은 신청이 제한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고 재입주 금지 규정으로 제한자인 분들 역시 제한됩니다. 그리고 청약저축 납입 기간에 따른 입주자 선정 순위가 존재하는데요. 만약 무주택 기간이 삼 년 이상, 청약저축에 가입한 지 이 년 육 개월이 경과된 분들 중 납입금이 삼백만 원 이상인 분들은 우선 선정됩니다. 그리고 신청 순위 자격으로 청약저축에 가입한 지 십이 개월이 경과된 분들로 십이 회 이상 납입한 분들이어야 합니다. 세부 일정은 이렇습니다. 우선 공급 대상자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일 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LH 청약플러스에서 신청 가능하며 그 외 공급 대상자는 공가 물량이 있을 시에 한하여 시월 이십오일에 신청 가능합니다. 우선 공급 대상자에 해당되지 않는다면 시월 이십사일 오후 여덟 시 이후 LH 청약센터 공지사항 게시판에 게시된 신청 가능 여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는 시월 삼십일일에 발표될 예정이며 제출 대상자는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일까지 등기우편을 이용하여 안내받은 서류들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종 당첨자는 공가 여부에 따라 안내받은 일정대로 계약 및 입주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 외 상세 내용은 공고문 전문 또는 카페에서 추가로 확인 가능합니다. 문의 사항이 있으시면 LH 대표 콜센터 일육공공 일공공사로 문의 바랍니다. 이것으로 위례 십 년 분양전환 공공임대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신도시의 아파트가 내 집이 되는 공공임대주택에 소득 및 자산이 배제되어 있으니 기존에 신청 못했던 분들도 신청해보시면 좋겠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